이리 와서 내 부채발로 좀 보아라. 아, 부채발 아니라 미름님 발로 봐도 소인놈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 이놈아, 자세히 좀 보아라. 아, 글쎄 자시 아니라 축시로 봐도 소인놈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여. 이놈아, 똑똑히 좀 보아. 아, 글쎄 절대 두 번 똑똑 분질러도 아무것도 안 보여. 방자 생각하되 하정의 도리로서 운양반을 너무 속이는 것이 도리가 아니겠다. 예, 그게 다름이 아니오라 이골 태기월 몇 달 성춘향이라 하옵나니 지몸 본신 더고하와 기생구실 말라 하고 백화춘엽의 글공부나 생각하며 오월 단오일마다 지 몸쪽 향단이를 다리고 나와 추천하는 거동이 선다.
얼쑤.
아니, 그럼 그게 기생의 딸이란 말이냐? 예, 그럼 어서가 좀 불러오너라. 나와 같이 놀아보자. 와, 도련님, 당치 않으신 말씀이시오. 아니 이놈아, 양반이 기생의 딸 좀 불러놀기로서니 무엇이 그리 당치 않더란 말이야. 당치 않은 내력을 소인놈이 낱낱이 아리었지요.
얼쑤.
춘향을 설보하여 남봉의 유명히 장항의 색과 이두의 본격과 세상의 화순신과 희비의 정절에 공중의 규모 있고 전하지절석이요 망고 여중의 군자원이 방송한 말씀으로 고래 정키는 모더리다.
얼쑤.
이놈아, 네가 무슨 말이야?
좋다.
형산대곡과 여수황금이 추임새 잘하니까 이따가 상 하나 드릴게. 형산대곡과 여수황금이 물과 유주라 하였으니 임자가 갖다 믿는 법이야. 참말 말고 불러오너라.
좋다.
방 군보등 춘향부르러 건너간다. 그러지고 맵시고 대도군 저방자 세수고 갈랑거리고 구멍 실은 저방자 성황모 요주연의 편지전편 청자세 말자로 눈치 있고 영리한 저방자 새털번치 공주가 그 맵시에 달았으고 제초동의 적저버리 성숭도 선유날신에 수제비는 꽃돌 메고 정창은 앞배랑을 켜자 쳐잡아매 한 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숭숭 숭숭거리고 건너간다. 고향을 덜컥 집어 그들의 아니 빼꼬리 툭쳐 호야 저날 보고 장동간이 뚝 꺾어 장상에서 차를 끌어 이리저리 건너가 춘향추천하는 곳에 파드드드드 달려들어 춘향을 부르네. 그런 게 하나였다. 춘향이 깜짝 놀래 그네 아래 내려서며 아이고 얘야, 하마터면 낙상할 뻔했다. 아니 무엇이었죠? 허허. 네. 사서삼경을 다 읽어도 쫄쫄이 문자 처음 듣고 이제 열대섯 살 먹은 처녀가 낙태가 말이요. 향단이 툭 나서더니 요 녀석아, 우리 아씨가 낙상이라 말씀하셨지 언제 낙태라더냐? 그건 잠시 농담이고 그간 노모의 슬하에 다녔으며 향단이 너도 밥 잘 먹고 잘 있었구나. 큰일 났네. 사또자제 도련님이 광한루 구경 나오셨다가 자네 느는 고동을 보고 어서 급히 불러오라 하셨으니 나와 같이 건너가세. 춘향이 말을 듣더니 엊그제 오신 도련님이 나를 어찌 알고 부르신단 말이냐. 네가 도련님 턱 밑에 앉아서 춘향이니 아주 잘하셨어. 박수 한번 춘향이니 난향이니 기생이니 비생이니 종조지세 연식가드 새양지 신나라가드 톡톡 까바쳤구나. 아니 무엇이었죠? 아니 이 사람이 글 공부한 줄 알았더니 욕 공부만 잔뜩 했네 그려. 그러나 자네 처사가 글러. 아니 내 처사가 뭐가 그러단 말이냐. 그러지야. 좌관은 국이다. 스스로 좌볼관. 아니 무알지. 자기 자신을 봐서는 모른다는 소리죠. 좌관은 국이다. 자네 그런 내력을 내 이를 테니 똑똑히 들어보소. 네 그런 내력을 이들어라. 네 그런 내력을 이들어 보아라. 내가 똑바로 추천을 허량이면은 너의 집 오래 그네를 메고 남이 알까 모를까 하여 그지 될 것이 또한 이곳을 논지하면 광한루 모양은 조금은 우거지고 강초는 푸르르 앞내 퍼들은 정포장 두르고 뒷내 퍼들은 유록장 둘러 한 가지 찢어지고 또 한 가지 늘어져 인비 초능을 못 이기어 흔들 흔들 너울거리고 춤을 출 때 맵시 같은 두 발 맵시는 우한가라 해 동상 따라든 얼렁 속은 내 뜻 선웃음 방금 도련님 거를 보시고 불렀지. 내가 무슨 말을 하였단 말이냐. 정말 말고 어서 건너가세.
살았다 얼씨구.
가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내가 점점 더 미치는구나. 내 아무리 미천하나 기암청명 흥미롭고 여염집 아이로서 처면남자 정갈 듣고 따라가지 만무하니 너나 어서 건너가거라. 여보소 춘향이, 오늘 이 기회가 시오 시오 부지래라. 아, 남편을 얻으려거든 뚜렷한 서울 양반을 얻지 시골 무지렁이 어디려는가? 미친 녀석. 남편도 서울 남편 시골 남편 다르단 말이냐. 그러지야. 인걸은 지령이라. 사람이 나도 산세를 타고나는 법이요. 내 이를 테니 똑똑히 들어보소. 산세를 이렇게 내들어라. 산세를 이렇게 내들어라. 경상도 산세는 산이 웅장하기로 사람이 나면 저지고, 전라도 산세는 산이 축하기로 사람이 나면 제주이고, 충청도 산세는 산이 숭숭하기로 사람이 나면 인정있고, 경기도로 올라가면 더 보면 충청도 백군대 선다. 삼각산 세 가지 북주가 되고 삼각산이 떨어져 인왕산이 수산이요, 중랑산이 안산이, 동작이 수분을 맡기로 사람이 나면 선할 때 선하고 악하기로 들면 벼락지상이라. 장방수분을 내들어라. 주봉군 대감이 자주 애삼춘요 이복판서가 동동조고요 시등나무 강사자기 어르신이라. 네가 만일 아니가 오면 내기 집에서 끝에서 의노 잡아다 책방 안장아리 안장정분의 주입도 방망이 백부를 상태 으스러져 괜히 치고 미친가지 새듯 아주 활활 태태니 되거든 오고 말테 마라 털 버리고 나는 간다. 이게.